안녕하세요. 음악을 아는 여자 전진영.
음악을 하는 여자 조혜인이 함께하는 날씨와 음악 이야기입니다.
네, 요즘 바람에서 가을이라는 계절이 물씬 느껴지죠.
특히나 저녁 무렵이면은 참 날씨가 쌀쌀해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환절기에 굉장히 감기 걸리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사계절 중에 저는 가장 좋은 계절을 꼽으라면 바로 이 가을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참 쾌청한 날씨 덕분에 많은 곡들이 탄생하는 계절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시월 즈음이면 어김없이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잖아요.
아, 그렇죠.
바로 시월의 어느 멋진 날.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아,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노래를 부른 주인공을 직접 한번 초대를 해봤습니다. 성악가 김동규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너무 머네요, 이게 또.
반갑습니다. 아, 좀 거리감이 있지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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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 날씨와 음악 이야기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저희 시청자분들께 직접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옛날에는 가을이 굉장히 쓸쓸하고 고독한 그런 계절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가을이 그렇지 않죠. 총천연색으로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 그런 가을. 계절의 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봄은 계절의 여왕이고 왕은 가을의 계절, <laughs> 가을은 계절의 왕이지요.
아, 네.
어.
예,
네, 선생님은 특히 계절 중에서 가을을 원래 좋아하셨나요?
제일 좋아했어요.
아,
음,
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왜냐면 색깔이 제일 화려하고 전 좋았어요. 근데 가을은 특히 날씨가 주는 그것도 굉장히 강해요.
음,
네.
네.
왜냐면 여름엔 막 덥고 습하고 막 이러다가 갑자기 싹 습기가 사라졌잖아요.
음.
아,
그럼 우리가 뭔가 어떤 육체적인 이런 짜증, 육체적인 힘든 것보다는 정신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계절이
음,
아, 네.
되잖아요.
맑아지는 느낌.
그래서 가을은 독서도 해야 되고 음악회도 많이 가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네.
특히나 또 가을에는 공연도 많고 콘서트도 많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가을에 공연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만큼 날씨도 좋고 음악을 듣기에도 정말 좋은 계절이거든요.
음, 제일 좋죠. 예.
음.
혹시 이번 가을에 특별한 계획 있으세요?
<laughs> 아주 특별한 계획이 있죠. 어, 어, 와이티엔에서 주최하는 어, 김동규 어느 멋진 날의 공연을요.
아, 네.
시월 이십이일 날
아,
어,
세종문화회관에서 하게 됐어요. 매년 하는데요.
네.
음.
벌써 올해가 삼 회째예요.
아,
뭐, 정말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하는 거네요.
예, 예.
정말 그 날과 어떤 콘서트의 제목이 굉장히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올해가 벌써 삼 회째를 맞았잖아요.
예. 네. 네.
올해만의 혹시 특별한 그 공연만의 특징이 있나요?
제 공연은 항상 똑같은 공연이 아니고요. 매년 달라져요. 매년 다르게 하고 또 매년 준비하는 과정도 약간 다르고 음악도 다르고 그러니까 출연진도 다르고 그러니까 뭐랄까 매년 제가 준비해온 어떤 상을 탁 차린 느낌?
음, 네, 네.
그런
음.
음.
느낌으로 어, 이 가을에 또 여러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걸 아주 좋아해요. 즐겨하고.
음.
물론 굉장히 힘들고 어, 어려운 점은 많지요. 왜냐면 뭐 편곡이나 이런 것도 다 제가 해야 되고
네.
음.
또 뭐 노래도 새로 익혀야 되고 그렇지만 예술가로서의 그런 과정이 가장 큰 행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음.
계속 똑같은 노래를 계속 할 수는 없거든요.
네.
어.
네.
특히나 이번에는 국악인 오정해 씨와 함께 크로스오버로 무대를 꾸미시잖아요.
<laughs> 예.
예, 저도 국악하는 분이랑 한 공연을 많이 해봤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예, 글쎄요. 아주 좋아요.
네. 아,
음.
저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좋다 그럴까?
다르기 때문에.
예, 부부 사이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음.
부부가 있으면 사- 이 양, 남자와 여자가 너무 다르면 아주 잘 맞아요. 할 얘기도 많고,
음. 네.
서로 보완해 줄 수도 있고.
예, 서로 화제도 많고 서로 또 배우고.
음.
음.
그러니까 참 좋은 것이 음악회도 이렇게 다양성을 가지고 제, 저하고 좀 장르가 다른 음악가들과 같이 작업하고 같이 노래하는 것이 참 행복하고 좋죠. 어,
음.
음.
어, 그래서 이번 해는 좀 더 기대가 돼요. 더.
네.
음.
그 국악이랑 서양 음악 그 클래식이 그러면 어떻게 좀 조화를 잘 이룰까요? 저는 그 부분이 가장 궁금하거든요.
왜냐면요, 두 가지 다 가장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음.
아름답다는 거.
아,
예, 왜?
아름답다.
제 목소리도 탁 들으면 아름다울 거예요.
네.
네.
멋있, 멋있으시죠?
<laughs> 예,
<laughs>
그럼요.
그런데
음.
음.
오정해 씨나 이렇게 국악인들 목소리를 탁 들으면 또 다른 아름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어, 우리가 화합을 했을 때, 그 화음을 넣었을 때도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예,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음.
음.
이번 공연 제목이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노래를 저희가 아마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없죠.
살짝 준비하셨죠?
네.
<laughs>
결혼식 축가로도 참 많이 들었었던 곡인데요.
맞아요. 네.
네. 눈을 뜨기 힘든 가을, 가을보다
네.
보다 높은 저
높은 저
아, 맞아요.
하늘이
하늘이 기분 좋아. 아유, 선생님 앞이라서
잘했나요?
또는 어떻게 돼?
참 쑥스럽습니다.
휴일 아침이면
<laughs>
뭐 무슨 무슨 전화?
<laughs> 잘했나요?
휴일 아침이면
나를, 나를 깨운 전화.
나를 깨운 전화.
아, 맞죠?
아.
네.
오늘은 여러분을 뭐 해요? 아, 여기 바로 가사예요.
음. 네, 그러니까요. 지금
<laughs>
음.
저희가 순간적으로 가사가 생각이 안 났는데
예. 예.
네.
이 노래가 저희가 방금도 이야기했지만 가을에 결혼식에서 축가로 가장 많이 불리는 곡, 그리고 결혼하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많이 축가로 선물 받고 싶은 곡이거든요.
음. 가사도 참 좋고요. 네, 선생님께서 워낙 잘 전달을 해주셨고, 네.
네. 음, 실제로 혹시 지인들 결혼식에서 축가 불러주신 적 있으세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일월에 하게 되면 일월에 어느 멋진 날 바꾸면 돼요.
바꾸기가 참
아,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제 제자들이나 후배들이 와서 얘기를 해요.
좋아요. 네, 맞아요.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래서 왜? 뭐 내가 뭐 해준 거 있나? 그러니까 아, 선생님 때문에 돈을 많이 벌었대요.
네.
토요일, 일요일마다 계속 결혼식 가서 아르바이트 해서 이걸 많이 벌었다는데 사실은 그렇습니다.
음.
근데 계절에 상관없이 가사 내용도 결혼식 축가로서 참 좋고 어, 가사를 처음에 쓰면서도 고민을 많이 했고 쉽게 또 어렵지 않게 또 여러분에게 불려지도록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은 제가 음반을 처음 이 음반을 했을 때 이게 주력 노래는 아니었는데
음.
음.
이 노래가 더 막 이렇게 된 게 바로 이제 축가나 이런 데서 많이 불러지면서 또 남녀가 같이 부를 수 있어서 아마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러면 김동규 선생님께서 부른 노래가 사실 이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말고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요. 이거는 별로 안 불렀죠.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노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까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좀 특별하게
음.
음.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말고도 혹시 좀 추천해 줄 만한 좋은 노래가
아,
<laughs> 그냥
있으시면 한 곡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기대됩니다. 네.
클래식 말고요.
같아요.
음.
네.
제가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 옛날 라이브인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아, 이 노래
네,
아, 그곡
좋죠.
그 노래 참 좋아하고요.
원곡이 토니 베넷의 곡이
토니 베넷의
토니 베넷,
맞죠?
곡이죠.
yes. 네.
네.
이태리 출신의 재즈 보컬리스트.
네. 그렇죠.
뭐, I left my heart
야, 와.
아,
어디?
in San Francisco.
샌프란시스코. 그렇죠.
<laughs> 아,
<laughs> 맞습니다.
이 곡이 또 굉장히 뭐랄까요?
네.
저희 제가 라디오 진행할 때도 밤에 굉장히 또 신청곡이 많이 들어오는 곡 가운데 하나예요.
네.
음.
그만큼 또 가을밤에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하고.
네.
네.
저도 참 음악을 하지만 클래식을 하지만 또 클래식 밖의 모든 음악들 다 좋아하고 다 받아들이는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음,
아주 명곡이라고 생각하죠. 네.
네.
음.
In San Francisco, high on a hill, it calls to me to be where little cable cars climb halfway to the star. The morning fog may chill the air. I don't care, my love waits there in San Francisco. Above the blue and windy sea. When I come home to you, San Francisco. Your golden sun will shine for me.